네, 오직 복음, 다른 복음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의 최종적인 목적은 우리 안에 계신 보배를 드러내는 것, 즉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죠. 근데 사단은 요거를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를 합니다. 특히 사단은 구원받은 우리를 이미 이제 구원을 잃어버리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구원받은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이제 기도할 수 없도록 계속 우리 영적 상태를 세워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은 사단이 어떻게 방해를 해도 그와 상관없이 여러분을 살려서 하나님과 날마다 깊은 교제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부 때 <clears throat> 우리는 보배를 가진 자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구원이라고 그랬고 구원은 최고의 가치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죠. 오늘 이제 일부 예배 드리려고 막 집에서 준비하고 50분쯤에 막 나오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문이 싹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난 신정 사모님이 뭐 가지러 올게서 올라오나 보다 했더니 신정 사모님이 아니고 모스매가 막 들어와요. <laughs> 그래서 상현이가 군복 올리고 막 들어오더라고요. 아니 너 연락도 없이 어떻게 왔냐고 그랬더니 엄마한테 연락했대. 근데 엄마가 나한테 얘기 안 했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장모님가 그래. 왜 나한테 얘기도 안 했는데. 아, 깜짝 선물로. <laughs> <clears throat> 깜짝 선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구원이라고 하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힘이 큰 능력, 하나님이 심히 큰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마귀와 지옥의 권세에서 건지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큰 능력으로 건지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하려고. 사실 사단에게 잡힌 나를 여기서 스스로 빠져나올 자가 없고, 또 제 문제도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을 스스로 만날 수도 없고, 지옥의 배경에서 우리 스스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생각할 때마다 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서 또 한 주간 또 깊은 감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복음으로 우리를 치유하셨는데 영적 치유죠. 영적 치유는 바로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 가지 문제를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해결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적 치유라는 말은 우리에게 그 인간에게는 병이 인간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심각한 영적인 병이 있는데 그게 이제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불신앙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아니하면 불가능한 거죠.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불신앙이 무너지고 믿음을 가지게 됐어요. 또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어서 그 말씀 앞에 설 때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힘을 얻게 되죠. 아까 예수기가 기도 제목을 딱 어떻게 말씀 잘 붙잡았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수기가 한 말이 보배를 드러내고 뭐라고요? 예, 질그릇이, 예, 내가 영적으로 내가 살아나야 힘을 얻어야 내가 주인이 바뀌고 질그릇이 깨져야 보배가 드러난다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복음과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은혜 받으면 내가 자꾸 깨지죠. 내 생각이 무너지고 내 생각 가지고 있다가도 은혜 받으면 또 내 생각 무너지고 내 동기 가지고 있다가 또 말씀 속에서 힘 얻으면 또 무너지고 자꾸 바뀌어가죠. 그리고 성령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라 주로 그리스도를 시인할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 얻기로 작정된 저와 여러분에게 어느 날 성령을 보내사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시고 믿어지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최고의 축복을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표는 결국은 내 안에 계신 보배를 나타내는 거죠. 바로 전도죠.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 예수 안에 생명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이걸 드러내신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전도자로 세운 이유, 바로 내 안에 있는 보배를 나타내려고 하신 거죠. 근데 사단은 어쨌든 이 구원의 축복을 못 누리게 하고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서 축복을 못 누리게 만들죠. 특히 우리 다섯 가지 흐름, 이걸 못 누리게 만들죠. 첫째 흐름이 말씀의 흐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죠. 물론 말씀 성취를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아니면 날마다 우리는 말씀 앞에서 나를 살리는 그 시간표 속에 시간 속에 들어가야죠. 나를 살린 그 말씀이 또 다른 사람을 만남을 살리는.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살리는 거잖아요. 치유하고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으면 말씀을 통해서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이 성취되는 거죠. 살았고 능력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과 혼과 육 관절을 찔러 치유하는, 살리는 그런 일이 일어나죠. 그리고 기도의 흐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죠. 근데 어떤 기도에 응답하시느냐 이거죠. 종교적인 기도도 하고 율법적인 여러 가지 뭐 신비적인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해야 되거든요. 하나님과 맞는 통하는 기도. 한나가 하나님과 안 통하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남들이 있는 아들 놔달라고 기도했죠. 그러다가 깨닫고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들 주시면 나실인으로. 이 시대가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지고 제사장도 무너지고 그 두 아들도 무너지고 현장도 다 무너졌는데 이 시대를 한 시대를 살릴 일꾼이 필요한데 아들 주시면 그 일꾼으로 바치겠습니다. 나실인이죠.
하나님과 통하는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바로 응답하셨어요. 세 번째, 전도의 흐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구원 사역을 이루고 계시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구원 사역을 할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자지요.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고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는 사람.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 예비된 자를, 앞으로 저와 여러분이 정말 현장을 살릴 수밖에 없는 그리스도를 깊이 누리는 그런 전도자, 제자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장의 흐름입니다. 현장에 눈에 보이지 않게 흘러가는 흐름이 있어요. 현장의 흐름은 멸망의 흐름이에요. 사망이라고 하죠. 사단이 모든 사람에게 각인시켜 놓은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나입니다. 창세기 3장에 나. 하나님 필요 없다는 거죠. 하나님 믿을 필요가 없다. 하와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 떠나라 이거예요. 네 스스로 네 노력과 네 방법으로 구원받을 수 있으니까 하나님 떠나라 이거예요. 선악과 따먹으라는 거죠. 이 흐름이 지금도 계속 불신자들 생각 속에 하나님 필요 없어. 하나님 없어. 죽으면 끝이야. 이런 생각을 사단이 계속 이미 심어놨는데 그게 계속 그 생각 속에 이 불신자들의 생각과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창세기 6장에 하나님 필요 없어. 돈이면 다야. 창세기 11장은요. 하나님 필요 없어. 성공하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우리 한국에 100억 대 부자 뭐 4만 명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뭐 13조, 12조, 또 세계 최고 부자 700조. 참 어떻게 그렇게 많은 돈을 벌었는지 모르지만 대단한 사람들이요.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사실. 대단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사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필경은 사망의 길이다 그랬거든요. 오히려 많이 가진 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많이 가진 것 때문에 하나님을 못 만나고, 많이 배운 지식 때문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가진 것 때문에. 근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많이 가졌는데 어느 날 쫄딱 망해가지고 그것을 갈급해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자기가 그렇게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기 머리를 써서 인생을 살아보는데 인생이 자꾸 꼬이는 거예요. 자꾸 꼬이는 거예요. 꼬이는 게 축복이죠. 그걸 통해서 마음이 갈급해지니까 이제 뭘 찾게 되는 거예요. 절대자를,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은 어쨌든 멸망의 흐름 속에 있어요. 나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이 흐름이 어디로 내려가냐면 이제 우리 국가의 또 가문 이 배경 속에 딱 내려왔어요. 그래서 사단이 국가적으로 저 어디입니까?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백성들을 하나로 탁 통일시키기 위해서 불교를 장려하고 이랬어요. 저 태국 같은 나라는 완전 불교 국가예요. 국가에서 아주 장려해요. 왜? 그거를 가지고 백성들의 마음을 끌고 가려고. 정치적으로 이용해 먹는 거죠. 또 가문도, 가정 가문이 뭔가 좀 잘 돼보려고 뭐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또 점을 치고 구들하고 무속에 빠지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개인으로 파고드는데 그게 6가지 상태입니다. 개인의 운명이죠. 인간의 운명을 누가 잡고 있어요? 사단이 잡고 있어요. 사단에게 잡힌 인간은 사단이 좋아하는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이제 뭡니까? 날짜 잡고 방향 잡고 세상 풍속을 따라가는. 이렇게 사는데 마음에 행복은 없어요. 안식이 없어요. 이렇게 사는 것이 모든 인간의 운명이거든요. 그리고 육신적으로 뭔가 모르게 계속 반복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리고 이렇게 살다가 어디 가면 내세 문제, 지옥에 가는 거예요. 이것이 그대로 자녀들한테 대물림이 되는 거예요. 영적 대물림이죠.
이 현장은 이 흐름 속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과거에 이 흐름 속에 있었어요. 이 흐름 속에서 우리의 궁극적인 결과가 뭡니까? 사망이요, 멸망이요, 영원한 지옥이요. 하나님 여기서 건지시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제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망의 법에서 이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한 나라의 흐름입니다. 한 국가의 흐름이죠. 똑같죠. 뭐 우리 현장의 흐름이나 알고 보면 한 나라의 흐름은 똑같죠. 그래서 한 나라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뭐합니까? 선교사를 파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민명 성사님 저 팔라완 가셨잖아요. 그 지역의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그냥 뭐 이렇게 한 조그만 사역 이가 정도를 그걸 넘어서 한 나라, 필리핀이라는 한 나라, 아니면 그 팔라완이라는 그 섬 한 지역의 영적인 흐름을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이 파송하십니다. 우리는 뒤에서 기도해야죠. 사단이요 방해하는 거 오직 복음 하지 못하도록. 고린도 교회가 오직 복음 하지 못하도록 거기에 누가 들어와? 유대인들이 들어와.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왔어요. 이놈들이 들어와가지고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만 믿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야 구원받는다는 거지. 이 유대인들이 들어가는 곳마다 다 그러니 에베소 교회에 들어가서 그랬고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가서도 하는 짓 똑같았어요. 할례 받아야 된다. 율법 지켜야 된다. 똑같아요. 그래서 교회를 막 흔들었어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도 들어가서 유대인들이 율법 지켜 구원받는다 하는데 에베소 교회는 그 말에 속지 않았어요. 근데 고린도 교회는 속았어요. 뭐 전체가 다 속은 게 아니고 교인들 중에 이제 뭐 새신자들, 신앙이 약한 사람들, 아직 확신이 없는 사람, 이 사람들이 딱 듣고 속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었습니까? 핍박자였어요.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그 일에 열심이고 특심이었어요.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 그 일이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일인 줄 알았어요. 여기다 생명 걸었어요. 그래서 그날도 다메섹이라는 지역에 이제 예수 믿는 사람 붙잡으러 가는 중에 예수님이 빛으로 찾아오셨어요. 바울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빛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구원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거지. 이 바울이 체험한 복음이 뭡니까? 바울이 체험한 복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다. 바울은 구약 성경을 너무너무 잘 아는 사람이에요. 구약에 대한 박사예요. 근데 구약에 분명히 메시아를 얘기했어요. 바로 그리스도죠. 같은 말이죠. 우리를 죄와 마귀와 지옥의 권세에서 건지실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하는 그걸 계속 기록한 책이 구약이잖아요. 구약을 너무도 잘 아는 바울은 자기가 핍박하는 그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 몰랐어요. 근데 그 그리스도가 빛으로 자기에게 찾아오신 이후에 그때 번개치듯이 이제 확 깨달아지는 거죠. 그동안에 메시아 뭐 이런 부분들 답이 안 나는 부분이 한순간에 답이 나는 순간이었어요. 아, 구약의 그 메시아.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마귀 운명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참 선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실 그 메시아, 바로 그분이 예수구나, 이분이었구나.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는 현장마다 다메섹에서 만난 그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 그리스도다. 그걸 증거했어요. 다른 복음입니다. 사단이 하는 짓이 뭐냐면 복음을 희석시키는 거예요. 복음에다가 자꾸 다른 걸 섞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렇습니다. 많은 교회가 그래요. 복음을 얘기하면서 율법을 얘기하고 행위를 얘기하고 행위를 바르게 살아야 구원받는다. 그런 게 많습니다. 행위구원을 말하는 교회가 너무너무 많아요.
굉장히 막 기도도 많이 하고 그러는데 결국은 행위구원을 얘기해요. 서울의 어떤 큰 침례교인데 윤무슨 목사님. 복음을 얘기하는 것 같으면 피 얘기, 피를 엄청 강조하는데 그러면서 뭐 얘기하냐? 행위구원을 얘기해요. 그게 이단이에요. 다른 게 이단이 아니고 복음에다가 뭔가 플러스한 그게 이단이에요. 예수 말고는 구원 얻을 다른 길이 없다고 분명히 성경에 말씀했거든요. 근데 예수 플러스 행위요. 예수 플러스 율법이요. 예수 플러스 신비요. 다 이단이에요. 이단인 사람들이 우리를 이단이라고 해요. 복음만 얘기하니까. 특히 뭐 가지고 겁니까? 좀 행위 잘못된 거 갖고 이제 거는 거예요. 이단이라고. 물론 사람이 뭐 예수 믿으면 좀 바르게 살아야죠. 근데 사람이다 보니까 바르게 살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게 바르게 살지 못한 그것 때문에 그게 이단은 아니거든요. 이단의 요소는 분명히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가 그리스도, 이 부분의 복음에 대한 뭔가 빗나간 게 이단이거든요. 어쨌든 사단은 끊임없이 복음을 뭔가에 섞어요. 다른 복음, 틀린 복음, 틀린 복음. 종교. 종교는 종교의 기준이 뭡니까? 선이잖아요. 착하게 살아야 구원받는다. 제가 어릴 때 교회 다닐 때 교회에서 막 이제 예배 시간에 막 떠들면 선생님들이 야, 너 떠들면 지옥 가 그랬거든요. 근데 그게요, 그냥 공공연하게 계속 나와, 계속 나와. 또 이제 우리가 좀 뭐 교회 싸우잖아요. 너 싸우면 지옥 가. <laughs> 무조건 말 끝에 <laughs> 싸우면 지옥 가고 떠들면 지옥 가고 예배 교회 못 가세요. 교회 안 오면 지옥 가고. 이게 뭔가 종교거든요. 네가 바르게 해야 천국 간다는 말이거든요. 틀린 복음이. 하나님은 우리가 물론 예배 잘 드려야죠. 근데 정말 피치 못할 사정에 예배 못 올 수 있잖아요. 예배 안 드렸다 하나님이 지옥으로 보내고 좀 뭔가 삶이 좀 뭔가 틀리게 갔어. 틀린 길로 갔어. 좀 틀렸다고 지옥 보내고. 그건 하나님 아니잖아요. 인간의 어떤 열심, 은혜 받지 못하고는 뭔가 열심, 최선을 다하고 막 복음도 아닌데 막 뭔가 막 노력하고 또 앞에 얘기한 어떤 그 선행, 어떤 철학. 하나님은 우리가요 순수한 복음 그 자체를 누리기 원하시고 그걸 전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덴이라는 지역에서 자기가 가진 지식을 가지고 복음을 말했는데 실패했잖아요. 그때 바울이 깨달은 거죠. 하나님은 오직 순수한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란 이 복음, 어떻게 보면 무식해 보일 수 있지만 이 복음만 자랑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바울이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율법을 지켜야 되고 특히 할례된 얘기를 참 많이 했어요. 유대인들이 가는 곳마다 이거 얘기했어요. 할례 받아야 돼. 그래야 구원받는다. 다른 복음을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지가 않은 거예요. 인간의 열심과 최선, 노력, 선행, 철학을 가지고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인간의 방법으로는 절대 안 되는, 율법으로도 안 되는 것이 절대로 안 되는 거. 불가능한 거. 사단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내가 일평생 죄를 안 짓고 산다 할지라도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못 이기는 거예요. 이 근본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사단이 부리는 귀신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움직이잖아요. 이 귀신을 이길 수가 없어요. 불신자 상태, 나의 운명을 바꿀 수가 없어요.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복음에 집중하면서 여러분이 가는 현장에 이 사단이 결박이 되고 또 귀신이 떠나가고 여러분의 운명이 정말로 바뀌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사단은 결국은 한 가지를 못하게 하는데 그 모르게 하는 게 복음이죠. 근데 복음을 알았어요, 오늘. 그래서 구원받았어요. 사단이 두 번째 하는 일이 뭐예요? 복음을 못 누리게 하는 거예요. 기도 못하게 하는 거예요. 또 예배 실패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좀 기도도 좀 되는데 결국은 이제 나중에 뭐 못하게 합니까? 전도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사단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면 이 땅에 인간의 사람들이 생명 얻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이 생명을 얻게 하려고 성경을 기록했고 성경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셨는데 사단은 그거 하나만을 못하게 하는, 방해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는 정반대를 일을 계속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를 가장 하찮게 여기게 만들고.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영적인 힘 얻어가지고 현장을 생명운동을 일으켜야 되는데 하나님 자녀가 은혜 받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방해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사단이 하는 거 반대 거를 하시면 돼요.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복음과 말씀에 집중하면서 나를 살리는 최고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속이는 사단의 세력, 이번 한 주간도 오직 복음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사 오직 복음을 언약으로 붙잡고 하나님 승리하는 한 주간 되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복음이 복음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이 무너지게 하시고 언약 잡은 저희들이 가는 현장마다 사단이 개입한 모든 문화들이 무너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저들 때문에 복음이 복음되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서 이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어둠의 권세가 무너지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사단이 개입해 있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어둠의 권세가 무너지게 도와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자리에 참여한 귀한 하나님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